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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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예, 안녕하세요. 보는 재미 즐거움이 있는 JamesTV 호스트 이성기입니다. 네, 앉으나 서나 자나 깨나 일자리 창출과 투자 유치, 증평군 발전을 위해 열심히 일하시는 소통왕 이재영 증평군수님 신년 인사 인터뷰에 모셨습니다. 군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야, 나는 쇼츠 찍을 때 이 군수님, 나 군수님인지 저긴지 이걸 그냥 뭐 내려놓으시는데 어, 정말 보기 좋았습니다. 군수님 올해 신년 목표는 뭔가요?
아, 뭐 당연히 증평군을 전 세계의 중심으로 우뚝 세우는 거.
아, 뭐 앉으나 서나 그냥.
저기 저희가 보강천이라는 좋은 자원이 있는데 이걸 뉴욕에 있는 센트럴파크 이상으로 키, 키워낼 겁니다.
네. 어, 예, 예. 아.
센트럴파크에는 없는 버스킹이 여기는 있고요.
네. 음.
센트럴파크에는 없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공원, 이게 우리 증평입니다.
아, 올해 신년 목표.
그래서 뭐 당연히 금년도는 아주 굉장히 증평으로서는 아주 중요합니다.
네네.
이게 저희 증평군이 설립된 지가 올해 이십이 년 되다 보니까 그동안에 해왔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재점검하고 이것들을 새로운 모멘텀으로 확, 확 우리가 살려내려면 저 옛날의 관행과 같은 이런 것들을 없애고 아주 새로운 생각으로 가야 되는데, 저희들 이번에 우리 신년 교례회 할 때 아주 우리 직원들하고 비장한 각오로 출범을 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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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아, 그렇군요.
아, 금년도 한 해는 증평군이 충북의 중심을 넘어서 세계의 중심으로 갈 수 있는, 또 지방자치의 롤모델이 될 수 있는 그러한 한 해가 되어야 된다.
음.
그 기반을 만드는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희가 끌어올려서 아주 정상 궤도에서 진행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드는데 아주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
정말 작년 한 해 그 상 리스트를 받아보니까 <laughs> 이거 뭐 정말 밤낮으로 뛴 결과가 이렇게 다양한 음. 수상으로 나타냈는데 그 중에서 대표적인 탑 쓰리 이 상은 내가 꼭 자랑하고 싶다.
탑 쓰리로 꼽기에는 좀 어렵고요.
어, 네네.
저희가 이제 묶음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저희가 증평군이 참 독특한 형태의 아이 돌봄을 이제 추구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증평이 굉장히 젊은 도시이고 또 그 아이들, 젊은, 젊은 도시 중에서도 아이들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일들을 행정으로 엮어내야 되는데, 이걸 저희가, 어, 우리 증평 그 아이 돌봄 모델을 만들어낸 게 우리 돌봄 나눔터를 유휴 공간에 만들고, 또 우리 군청 인천 청사에 예, 돌봄 나눔터 만들고 뭐 이런 것들을 통하여 아이들을 진정하게 우리 돌봐줄 수 있는 공간을 확충하고, 공간이 뿐만이 아니라 아이들이 있는 곳이 곧 돌봄이 되는 이러한 정책으로 가져가졌는데, 이것이 아주 그 저출산과 지역소멸을 극복하는 아주 엄청난 시책으로 아주 센세이셔널하게 아주 다가갔습니다.
음. 어, 청사 거기 있잖아요. 예, 예. 음. 음. 어. 예. 파급력이 대단했죠. 네.
그래서 아이 돌봄과 관련된 그 상이 아주 의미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음. 예.
제일 먼저 우리 저 정부에서 주는 생산성 대상이라는 게 있는데, 예, 이게 그 아이돌봄 모델, 우리 저 작은 도서관을 아이돌봄 모델로 꾸며놓은 게 전국에서 저희만 있, 있으니까, 아, 이것이 우리 국무총리 표창을 받았고요.
와, 대상. <laughs> 네. 어. 예.
또 여성가족부가 선정해주는 그 상 중에서 두 가지를 장관상을 저희가 휩쓸어 왔고요.
네.
또 하나는 국무총리상을 우리 여성 친화 도시와 관련된 걸로 받아냈어요.
와. 네. <laughs>
더 중요한 건 이 우리 언론사에서 평가를 해준 두 개의 큰 상이 있습니다.
음. 네.
지방자치의 인프라 개선 부분, 그것을 아이돌봄으로 인프라를 개선했다 해서 대상을 하나 받았고요.
네. 어.
또 지방의 여러 가지 혁신적인 일들을 어디가 제일 우수하게 했느냐, 이것도 저희가 대상을 받았습니다.
와. 와.
이것도 역시나 기본은 아이돌봄이 우리 바탕이 돼서 그 평가가 된 거죠.
음.
그걸로 보면 굉장히 아이돌봄과 관련돼서 저희가 아주 일 년 동안 해왔던 노력이 결실을 맺-, 맺었다라고 생각을 하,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엄마들 입소문이 벌써 났어요.
예.
여기는 아이들 키우기에 최고의 그 조건을 갖췄다.
예. 또 하나 의미 있는 것은 우리 공약과 관련돼서 매니페스토 분야에서 네 번이죠.
네. 네.
그러니까 상반기, 하반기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어, 이 년 연속으로 최우수 상을 받았거든요.
네. 아.
이것은 공약을 저희가 어떻게 달성을 해내는지의 과정을 평가해서 어, 주는 상입니다.
음. 음.
굉장히 저는 의미 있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던 우리 지난번에 우리 충북도민회의에서 준 이 일을 가장 잘하는 지방자치단체 증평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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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건 또 사실은 의미가 있는데 이런 상보다도 지난번에 우리 대통령 직속의 농업어촌특별위원회가 전국의 지자체를 평가를 해서 어느 지역이 살기 좋은가를 나타내는 그 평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네네.
거기에 지역 활력 부문에서 증평군이 전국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이야, 대단하다.
그래서
전국 이백이십일 개 지자체 중에서 우리 증평군이 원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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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일 등을.
그러니까 우리 지역에서 활력이 있는 지역으로서
야. 군수님 그렇게 열심히 하니까 나 자꾸 가슴 아픈 게 살이 빠져요, 올 때마다. <laughs> 이렇게, 아우.
그래서 이 등을 한 지자체와는 십 점 차이가 납니다.
와우.
군 지역을 대상으로 이제 평가를 하는 거죠.
네.
시와는 또 별개니까 그렇게 해서 한 결과가 우리 지역 활력 부분에서 전국에서 일 위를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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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우리 이제 매년 보면 이제 각 지자체가 사자성어를 통해서 그 마음을 나타내거든요. 이렇게 각오를 나타내고 이렇게 이끌고겠다 하는데, 어, 이천이십오 일사 년 증평군의 사자성어는 뭡니까?
아, 일단 재구포신이라는 사자성어를 정했는데 낡은 관행을 없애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여서 새로운 도약을 꾀하자, 이런 의미가 함축되어 있는 그런 성어인데, 사실 증평군으로서는 가장 직면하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음, 재고포. 네. 음. 음. 음, 음.
올해가 이제 이십이 년째 접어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발전의 기틀을 마련해야 되고, 또 그 기틀이 제대로 작동되어지게 각각의 요소들을 우리가 좀 여러 가지 작동 원리를 가져가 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사실은 옛날에 그런 관행을 가져가면은 굉장히 어려우니까 아주 이걸 확 바꿔서 새롭게 우리가 출범을 한다면, 아, 저는 증평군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자원들, 증평군이 참 애석하게도 군으로 설립된 지가 짧다 보니까 사람들은 아, 증평군은 뭐 역사적 자원도 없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다른 지역에서 갖출 수 없는 역사적인 자원들, 사 세기 이, 이전부터, 그러니까 청동기 시대 때 유물부터 엄청나게 포진되어 있는 곳이 우리 증평입니다.
음. 네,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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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러한 역사적인, 또 근현대의 뭐 메리놀 병원부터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병원이라고 할 수 있는 메리놀 종합병원이 우리 증평에 있었습니다.
어. 어우, 그래요?
천구백오십육 년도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아주 전국의 내과, 소아과, 산부인과는 우리 증평 메리놀 병원이 가장 우수한 의료 기술을 가지고 있었다고 정평이 나 있었어요.
어. 오.
심지어 제주도에서 배를 타고 여기까지 와서 치료를 하고 갔던 그런 병원이 있었는데, 애석하게도 이제 이게 수녀들과 선교사들이 철수하면서 없어졌습니다.
음. 어. 그런 또 아픔이.
애석한데 아무튼 그러한 역사적인 자원들, 문화적인 자원들, 정서적인 어떤 풍부함이 굉장히 많은 지역입니다. 지난해에 저희가 민속체험박물관에서 잘 아시지만 국부 순회전을 했습니다.
어, 예, 맞아요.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던 청동기 시대 유물 세 점이, 그것도 국보와 보물과 유물로서 같이 있는 세 점이 우리 증평에 와서 전시를 했었거든요.
와.
이게 아마 국립중앙박물관을 벗어나서 지역에 와서 전시를 했던 것도 이게 굉장히 드문 얘기고요.
분단이 최초.
그렇죠.
<laughs>
이것이 또 우리 지역의 청동기와 연관이 없었으면 아마도 우리 보시는 분들이 에이 별로구나 이랬을 텐데, 저희 지역이 청동기와 굉장히 밀접한 관계에 있다 보니까 마제 석검이라는 유물이 있습니다.
음.
돌로 칼을 만드는 건데 꽤 여러 군데서 그게 출토가 됐는데 저희 연탄리에서 출토된 마제 석검이 원형이 가장 완벽하게 보존되어 있는 그런 유물이 출토됐던 그런 지역입니다.
어, 네네. 완벽에 가깝게. 아, 어,
그래서 이러한 자원들을 잘 조합시켜서 그 정신도 계승하고 또 새로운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여러 가지 시책을 펴게 되면 아마도 증평은 제가 볼 때 진짜 아주 단단한 콤팩트 도시이기 때문에 이것을 제대로만 활용하게 되면 어느 누구도 증평을 아, 오면 매력적이고 여유 있고 살기 좋다라고 느낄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어, 만들 수 있는 자원이 충분하다 해서 그 낡은 관행 버리고 새로운 그 생각으로 어, 출발해 보자라는 뜻의 사자성어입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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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제구포신요. 그래서 이, 이 살을 벗겨내려면 얼마나 아픔이 크겠습니다. 그 어떤 혁신, 그 뱀이 허물을 벗듯. 네, 그래서 아마 이천이십오 년도 어, 증평군의 발전이 몹시 기대가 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그 많이 좀 시국이 많이 뒤숭숭한데요. 어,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가슴 따뜻할 수 있도록 어, 희망 메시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존경하는 증평 국민 여러분, 특히 우리 제임스TV 열렬한 우리 시청자 팬 여러분, 저희 증평군도 여러분과 같이 지역을 환하게 밝히고 어, 지역이 아주 따뜻한 그런 지역이 되어서 우리 지역에서 생활하시는 모든 분들이 아무런 구김살 없고 또 구애됨 없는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야, 아, 역시 군수님 이렇게 따뜻한 마음이 느껴져요.
지금까지 아까 말씀드렸던 상은 정부기관이나 뭐 이런 데서 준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
근데 이런 상들은 다른 데도 다 받아요.
네. 아, 그래요? <laughs> 네네.
웬만하면 받아요. 근데 유일하게 저희가 저만 받은 상, 따뜻한 아버지 상이라는 그게 오월 팔일 날 지난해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저를 찾아온 게 아니라 제가 만났어요.
어, 뭔가요? 아. <laughs> 네네네. 음.
가서 저걸 주면서 직인까지 만들어서 자기들이 저걸 저한테 수여를 했습니다.
어, 예. 예, 예, 예.
저 따뜻한 아버지상이라는 저 군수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라는 저 상은 대한민국에서 딱 하나 있는 겁니다.
음, 음. 음, 음, 음. 유일한, <laughs> 그러네요. <laughs> 네.
저걸 제가 받고 얼마나 가슴이 뭉클했는지, 아, 우리 청소년들이 진짜 아무런 구김살 없이 생활하는데 또 뭐 이렇게 편견 없는 그런 아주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는 각오를 그때 다시 한번 새겼죠.
음. 음, 음, 네. 음, 음. 아, 감사하네요.
네.
그러니까 저는 군수님이 그만큼 어떻게 하면 이게 우리 국민들을 행복하게 해줄까, 어떻게 하면 정말 더 나은 여건, 조건을 만들어줄까, 그런 고민, 고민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마음을 움직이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어쨌든, 어, 을사년 저희 군수님 건강, 첫째도 건강, 둘째도 건강, 셋째도 건강, 건강 관리 잘 하시면서요. 정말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국토의 중심을 넘어서 세계의 중심, 예, 우뚝 설 수 있는 증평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임스가 이 글로벌을 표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이제 어, Spanish 쪽을 좀 진출하고 싶어가지고, 예, 마지막 인사 저 따라하시면 돼요.
음, 음, 음. 네.
Adiós!
아디오스!